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루스드라 마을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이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엄마 유니게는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신단다. 디모데가 방긋 웃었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랐어요. 짜잔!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뚜벅뚜벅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야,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네, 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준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었어요. 우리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